지불 방법의 수는 화폐의 종류가 다르면 다른 경우로 보죠. 하지만 지불 금액의 수는 금액이 겹치면 같은 경우로 봐요. 우선 지불 방법의 수는 각각의 화폐를 사용하는 방법의 수의 곱이에요. 백 원짜리가 열 개, 오백 원짜리가 두 개, 천 원짜리가 한 장 있어요. 그러면 이 백 원짜리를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은 영에서 십, 총 열한 가지 방법이 있어요. 사용하지 않거나 한 장부터 열 개까지. 각각마다 오백 원을 사용하는 방법은 사용하지 않거나 하나 사용하거나 두 개 사용하거나 세 가지가 있고요. 이렇게 개수보다 하나 더 많습니다. 왜냐하면 사용하지 않는 경우랑도 짝지을 수 있어야 되기 때문이에요. 자, 백 원짜리 사용하지 않고 한, 하나, 두 개, 땡땡땡 열 개 각각마다 오백 원짜리를 사용하지 않거나 한, 하나 쓰거나 두 개 쓰거나 이렇게 세 개가 뻗어나가야 되고 그 각각마다 천 원짜리를 안 쓰거나 한 장 쓰거나 이렇게 돼야 되기 때문에 영, 일 이렇게 영이 포함되게 셉니다. 하지만 영 원을 지불하는 것을 제외해야 되니까 전부 영 원을 지불하게 되는 한 가지 경우는 제외해야 돼요. 그럼 지불 방법의 수 x는 육십육에서 일 빼니까 육십오고요. 금액의 수는 백 원짜리 다섯 개 이상 있으니까 백 원에서 오백 원까지 금액이 쭉 이어져 있어요. 오백 원짜리가 두 개 있으니까 오백 원에서 천 원도 이어져 있죠. 결국 백 원부터 시작해서 가장 큰 돈인 백 원짜리 열 개니까 천 원, 오백 원짜리 두 개니까 천 원, 천 원짜리 한 장이니까 천 원, 가장 큰 돈이 삼천 원까지 백 원 단위로 다 이어져 있게 돼요. 즉 백 원, 이백 원, 삼백 원, 사백 원, 오백 원, 육백 원, 칠백 원, 팔백 원, 구백 원 땡땡땡 해서 삼천 원까지 백 원 단위로 카운트 될 수 있다는 거죠. 자, 그 얘기는 전부 백 원짜리로 바꿨을 때 그 백 원의 개수와 같죠? 백 원이 원래 열 개 있었고요. 오백 원짜리 두 개도 백 원 단위로 어, 할 수 있으니까 열 개. 천 원짜리도 백 원이 열 개 있다라고 생각을 하면 백 단위로 백 원, 이백 원, 삼백 원, 사백 원 이렇게 카운트 될 수 있는 게 서른 가지 있어요. 즉 금액의 수는 서른 가지. 이때는 영 원을 지불하는 것을 애초에 세지 않았어요. 백 원부터 백 원, 이백 원, 삼백 원 해서 삼천 원까지 서른 가지 셀 수 있었으니까 영 원을 카운트하지 않았습니다. 처음에 지불 방법에서는 어, 각각의 화폐 종류 계산을 할 때 백 원짜리를 사용하지 않는 것부터 열 개까지, 또 사용하지 않는 것부터 두 개까지라고 해야 사용하지 않는 거랑 다른 화폐랑 짝을 지을 수 있기 때문에 영이 포함되게 하고 마지막에 영영영 되는 한 가지를 제외하지만 이거는 화폐 종류가 백 원짜리 하나로밖에 세지 않기 때문에 처음부터 영을 넣었다면은 서른한 가지에서 나중에 하나 빼주면 되겠죠.